네, 전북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신협중앙회장에 선출된 문철상 신협중앙회장이 이번에 시집 싸락눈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와 관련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첫 시집, 어, 제가 지금 한 권 갖고 있는데 첫 시집을 발표하셨습니다.
네.
예, 얼마 만에 이렇게 또 용기를 내신 거예요?
<laughs> 이제 저는 부끄럽고 그렇습니다만은 주변의 선배님들이 오랫동안 써온 글들 모아서 어, 이번에 정식으로 등단을 했으니까 시집을 내야 한다.
예. 어, 네.
그렇게 나무라셔서 그냥 부끄럽지만 이렇게 시집을 내게 되었습니다.
어, 네. 상도 받으셨다면서요? <laughs> 예.
아, <laughs> 상은 이제 어, 삼 년 전에 음, 계간문예지에서 신인문학상을 타가지고 정식으로 시인으로 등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네. 사진이며 미술 이쪽에도 조예가 깊으시다고 들었는데 문화 어떤 예술 쪽으로 좀 감성이 뛰어나신가 봐요.
<laughs> 사진은 이제 사진이 너무 좋아서 제가 오랫동안 어, 사진을 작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국사진작가협회 군산 지부장도 하고 또 중앙본부 이사도 하고 전라북도 미술대전 사진부분 초대작가 심사위원도 여러 번 했고 그렇습니다.
음. 어, 네. 그렇군요. 지금 계절하고도 딱 어울립니다. 싸락눈, 함박눈, 싸락눈 여러 가지 이제 눈을 표현하는 것도 다양한데 고향이 군산이시잖아요.
네네.
예, 고향을 생각하면서 어, 지은 또 시도 있던데 이왕이면은 시인이 직접 한번 낭송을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고향에 가면 군산을 생각하고 지은 시죠. 네.
네. 고향에 가면 할머니 약비 같은 손끝에 자란 배추밭 이랑이 아침 이슬 머금고 초록빛 물감을 풀어냅니다. 산비탈 고향집 뒤란에는 곱게 익은 감, 가말들이 수줍어 감이파리 뒤로 숨습니다. 우물가 맨드라미도 깊은 정 못 잊어 손을 잡자 합니다.
네, 아우, 고향의 모습이 참 떠오르게 하는, 떠오르게 하는 고향에 가면인데 이제는 고향을 떠나셔서 활동하는 <laughs> 타향살이를 지금 하셔야 되잖아요. 신협 중앙회장님이 되셔서 이제 고향을 떠나셨는데 세 번의 도전 끝에 회장님에 오르셨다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이제 첫 번째 도전은 어, 회장을 도전했다가 어, 주변의 많은 만류에 의해서 중앙회 이사로 한 단계 낮춰서 도전을 해가지고 전국 최고 득표로 일 차 투표에서 백이십칠 표로 중앙회 이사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네. 어, 예.
그래서 사 년 동안 이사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도전을 해서는 어, <laughs> 내일 투표 날인데 오늘 새벽 두 시에 제 나름대로 표점금을 했더니 백십이 표가 나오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일 차 투표에서 과반수가 나오면 당선되니까
예. 음.
당선하리라 했는데 까보니까 오십일 표 나왔습니다.
어유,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생각보다 저조했네요. 아,
예. 이번에 당선될 때도 새벽에 잠이 안 와서 표점금을 했더니 구십삼 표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일 차 투표에서 일 등 아니면 이 등이다. 그러면 이제 일, 이 등만 이 차 투표에 가기 때문에 예, 자신을 하고 갔는데 까보니까 오십칠 표 나왔습니다.
음, 예. 음, <laughs>
그래서 얼마나 이게 그 대의원 선거, 간접 선거라는 것이 어려운 일인가, 예, 그런 걸 많이 체험했습니다.
음, 음. 네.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무엇보다도 타 지역에 이 신협이라는 게 보니까 점포수만 해도 뭐 천여 개가 넘을 정도로 큰, 어, 조직이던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중앙회장이 우리 지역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참 기쁩니다.
네.
예, 네, 축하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신협이 참 오래됐어요. 한 육십 년 가까이 지금 됐죠?
올해까지 오십사 년입니다.
오십사 년.
예.
네. 조직원이라고 하던가요? 조합원이죠?
조합원.
조합원이라고 하는데 조합원 네. 수만 해도 상당하던데요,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조합원 수가 약 육백만 명 정도 됩니다. 이제는 뭐 신협이 아니고 국민의 조직이죠.
음,
예.
그렇네요. 아직 뭐 백조 가까이는 안 되고요, 자산이.
지금 정확히는 오십구조 팔천억, 그래서 육십조라고 얘기합니다.
음, 네. 그러면 신협 중앙회장님이 되시면은 어떤 일을 주로 이제 하셔야 되나요? 지역의 이사장님을 벗어나게 되면.
예, 이제 지역의 구백삼십 개 단위 조합을 관리하고 육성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직원들 약 한 만 칠천 명 정도 또 관리하고 육성하고 그런 일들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대정부 관계, 그 다음에 국제관계. 이제 국제관계는 신협은 국제조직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제가 이번에 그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아시아 신협 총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제일 부회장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네.
그래서 아시아 제일 부회장이 되었고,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십일월 칠일 날 그 미국 세계협의회에서 이사회가 열렸는데 거기서 우리 한국 신협 회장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세계협의회 정식 이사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겹경사입니다. <laughs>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우리 신협 용어로 워큐라고 하는데 그 세계협의회에서 이사로 활동을 하게 됐고, 또 아시아는 아큐라고 얘기하는데 아큐에서는 제일 부회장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그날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아시아 총회를 한국으로 유치시키고 왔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우리 고장 군산 출신으로 제삼십일 대 신협중앙회장에 취임한 문철상 회장. 시와 사진, 미술 등에도 조예가 깊어 예술적 감성 경영으로 신협의 새로운 부흥을 꿈꾸고 있다. 특히 서민과 영세상공인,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금융 동반자로서 신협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취임사에서 밝혔는데, 신협이 서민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를 기원해본다.
어, 어, 이사장님 하실 때보다는 중앙 무대로 가고 또 세계 무대로 가다 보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 빠듯하시겠어요, 이제.
예, 어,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바쁘네요.
네, 여기저기 뭐 전국 지점도 다니셔야 되고.
예, 예.
처음에 신협과의 인연은 어떻게 맺으신 거예요? 언제?
예, 저는 그 군산 둔율동 성당에서 청년의장을 하면서 어, 군산의 경성고무라고 하는 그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우리 둔율동 성당의 주임 신부인 안복진 요셉 신부님께서 하루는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갔더니 우리 둔율 성당에 신협이 생긴 지가 오래되는데 유명무실하다.
음.
그러니까 네가 청년의 활동이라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열정이 있고 책임감이 있으니까 와서 우리 둔율 신협을 한번 살려봐라.
음.
그렇게 해서 제가 부름을 받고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사용하는 순명정신으로 갔습니다.
음.
그랬는데 그때 대졸 초임봉이 십만 원이었는데, 어, 예, 그런데 보통이었죠.
네. 예. 그때는 많은 편인가요, 그러면?
근데 제가 제일 경성고무에서 어, 십이만 원 받았습니다.
보통, 네. 네.
개발과 주임이었는데.
예.
그래서 이제 신협으로 갔더니 신부님이 이사회에서 너 특별 대접해서 팔만 원으로 월급이 책정됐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예.
근데 그때 사만 원이면은 쌀 한 가마니 값이 넘었죠.
네.
어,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만 원이 깎였네요. 사만 원. 예.
예, 그렇게 하고 왔는데 총 자산이 일억 팔천이더라고요.
<laughs> 음.
그런데 제가 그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삼일 날 이제 그 신협으로 출근을 했는데, 출근해서 불과 한두 달 있다가 신협연수원에 초급 지도자반 교육을 들어갔어요.
예. 음. 예.
그랬는데 어, 거기 가서 교육을 받아보니까 그 어린 시절, 젊은 시절, 청년 시절에 늘 고뇌했던 나는 왜 전라북도 이 작은 마을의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는가?
음, 음.
아, 내가 우리 집을 한국 제일의 명문가로 만들 수는 없는가?
네.
왜 우리 조국은 남북으로 갈려서 싸우고 있는가? 우리 조국은 왜 약소국인가?
음.
그런 거에 대한 고뇌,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을 보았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서 가슴이 멍해 오면서, 야, 이렇게 아름다운, 아름다운 조직이 이 땅에 있었구나.
네.
내가 평생을 이 조직에 바치겠다.
어.
그런 결심을 그 교육기관에 받았고, 종강 파티를 할 때 저를 맨 처음 노래를 시키더라고요.
야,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선구자라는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아, 네. 그때가 어, 몇 년도였다고요?
천구백팔십이 년도.
천구백팔십이 년도.
네.
어, 그러니까 삼십 년 이상을 지금 신협맨으로 살아오셨네요.
네, 삼십삼 년 정도. 그 중에 이 년간만 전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을 했습니다.
어, 그러셨군요. 서민들에게는 은행 문턱은 늘 높아만 보이잖아요. 신협은 어떻습니까?
우리 신협은 문턱이 없다고 늘 강조하면서 살아왔고 또 그렇게 실천했습니다.
네.
에, 우리 군산사회에서 제가 그렇게 해서 일억 팔천짜리 조합에 들어가서 삼 년 만에, 그러니까 일 년 만에 저를 상무를 시켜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서른네 살 어린 나이에 아무리 작은 조직이지만 상무를 했습니다. 실무 책임자를 했고, 그로부터 삼 년 후에 자산을 오십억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신협을 성당 밖에 시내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또 그로부터 또 삼 년 만에 백오십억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군산 대건 신협 건물을 그때 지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십삼일.
음,
예, 너무나 감동적이었고 가슴이 벅차올라서 제가 그 날짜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어, 네. 문학과 예술 쪽에 또 이렇게 조예가 깊으신데 어떤 경영 철학을 또 그렇게 발휘하셨길래 자산 규모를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그렇게 크게 확장을 해놓으셨는지요?
저는 이제 그 옛날부터 감성 경영이라는 쪽에 나름대로 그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실천에 옮겼습니다.
네.
요즘 이제 또 인문학적 소양에 대해서 상당히 유행하다시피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인문학이 통해서 나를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고 그리고 공동체적 의식을 함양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김구 선생에서 말씀하신 문화야말로 민족을 살찌우고 윤택하게 하는 것이다.
음,
또는 나폴레옹이 인문학적인 사고야말로 상상력을 키워서 지구를 변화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다는 것을 생각을 늘 하고, 저는 군산의 그 작은 신협이었지만 전국 최고 신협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그때 당시에는 전국에 있는 많은 신협들이 군산 대건 신협에 벤치마킹을 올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음, 네. 네. 오. 네, 감성 경영, 문화. 김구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문화 강국은 됐지만, 그럼 대건 신협 직원들은 어, 우리 중앙회장님처럼 이렇게 문학 작품도 많이 읽고 또 미술도 하고 뭐 사진도 찍고 그런 취미 생활들을 다 했었나요?
음, 예. 저는 그래서 어, 우리 직원들에게 최고라는 느낌을 늘 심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사무용기라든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 새로 건물을 지면서 군산 시내 최고 건물, 그때 얼마나 그 열, 열과 성의를 다해서 지었으면 지금도 그 건물이 괜찮은 건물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실내 내부도 그 이렇게 리턴 서플라이가 다 돼서 맑은 공기를 쏘아주고 나쁜 공기를 빨아들이는 덕트 시설까지 그때 당시에 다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최, 그리고 그 냉난방 장치도 스팀으로 다 해서 인체에 가장 이로운 스타일로 했고, 늘상 아침에 이십 분, 점심에 이십 분, 저녁에 이십 분 음악 방송을 틀어줬습니다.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아침에는 행진곡, 점심에는 감미로운 영화 음악, 그리고 저녁 때는 조금 무겁지만 중후한 클래식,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했고, 그것을 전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할 때도 했고, 또 지금 중앙회에 가서도 하고 있고, 우리 중앙회는 또 인원이 많으니까 아예 방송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신협 내에서요? 어. 음. 음.
그래서 열 명이 디스크제키를 보면서 자기들의 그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진행을 해줬습니다.
어. 이야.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일 년에 네 번씩 교환 강좌. 그래서 이 땅의 젊은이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지식인, 뭐 예를 들어서 문규현 신부님, 그 다음에 원불교 종정, 또는 이제 우리 전주로 말하자면 가장 큰 교회가 어디죠?
음. 네.
그 교회 목사님도 모셔보고, 어, 원불교 교무님도 모셔보고, 그 다음에 불교 쪽에서는 이제 실상사의 지관 스님 같은 분, 뭐 실상사 지관 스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의 산맥에 대해서 최고의 권위자십니다.
음, 음. 네. 어.
그래서 우리 그 산맥이라는 말조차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습니다.
네. 음.
일본 사람들이 만든 거다 해가지고, 에, 그래 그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계속 이렇게 직원들에게 전해주고,
음. 음.
뭐 힐링의 시간 필요하면 우리 무주 스키장이 만들어진 지 불과 일, 이 년뿐이 안 될 때 군산 대건신협 직원들은 일박 이일로 스키 강좌까지 제가 해주고, 이렇게 직원들을 위해서 많이 했고, 지금 중앙회에서도 직원들에게 사랑을 많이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그러니까 일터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거의 없게 하, 하도록 편안하게 또 인문학적으로 감성적으로 경영을 하면서 또 성과도 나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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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네. 거기서 또 이, 얻어진 이익은 조합원들에게 돌아가고 또 사회공헌 활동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다면서요.
예, 그러죠. 예.
예, 어떤 활동 하고 있나요?
저희들 신협중앙회에서는 이제 두 손 모아 봉사단이라는 그 각 지역별로 봉사단이 만들어지고, 그 봉사단들이 각 지역별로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 그 노숙자 그리고 독거노인 이런 분들한테 도시락 전달 이런 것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우리가 중앙회에서 크게 하는 것은 서울에 있는 열린의사회, 그 열린의사회가 보유하고 있는 봉사를 하고자 접수한 의사가 천사백 명입니다.
음. 네.
거기하고 우리가 협약을 맺어서 어, 의료봉사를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일 년에 해외에 한 번, 그 다음에 국내에 다섯 번 내지 여섯 번을 실시하고, 올해는 그 태풍이 휩쓸고 간 필리핀 타클로반에서 사박 오일 동안 의료봉사를 했고, 우리 국내에서는 우리 전북은 남원 운봉, 그 다음에 강원도 평창, 그리고 전남 보성, 그 다음에 안동, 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다섯 군데, 아, 충남 금산, 이렇게 다섯 군데를 실시하고 마감을 지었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예. 음. 음. 네. 어. 예.
내년도에도 어, 이 개월에 하나씩 여섯 군데에 국내 의료봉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는 몽골을 지금 우리가 정해놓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의료봉사.
네.
네.
그래서
좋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우리 두손모아 봉사단들이 가서 그 의료진들에게 우리가 서포트 해주는 간호사 역할을 다 해주고 직접 함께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좋은 일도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 앞서도 언급해 주셨듯이 문턱이 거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기부협동조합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요.
아, 예.
네. <laughs> 음.
그거는 이제 제가 늘 그 간절하게 소망하던 부분이었고, 제가 이제 중앙회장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 신협 전체의 그 마음을 묶어서 신협 사회공헌재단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는 협동조합 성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국에 있는 월급을 타는 조직 구성원 중에서 만 명 정도만 함께 해준다고 하면 한 달에 만 원씩, 그러면 일 년에 십이억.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중앙회에서 현대카드 수수료, 상조회사 수수료 해서 한 일억, 그러면 십삼억. 그 다음에 우리 구백삼십 개 조직 중에서 정말 이득이 많이 나고 훌륭한 조합들에서 조합 이름으로 좀 기부 좀 해주고 그러면 연간 한 이십억 정도 재원을 마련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음. 어. 예, 예. 네.
그래서 그 이십억을 가지고 구 등급, 십 등급 노숙자, 이렇게 노숙자까지 해서 어, 우선 처음이니까 구백삼십 개 조합에서 한 명씩만 추천해주면 우리 그 기부재단에서 그분들에게 삶의 희망자금이라고 삼백만 원씩을 지원을 합니다.
음. 음. 어, 노숙자까지요? 네. 네. 음.
예, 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 내지 일 퍼센트 어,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하고, 어, 예, 무보증으로, 보증인 없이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 그 단위조합에서 그 사람들이 삼백만 원을 갖고 무엇을 할 것인가에 관한 것도 컨설팅을 해줍니다.
네. 음. 최저금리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니어거로 채소 장사를 하라고 한다든가, 어디에서 포장마차처럼 기-, 몫이 좋은 자리다가 호떡집을 하라고 한다든가 이런 스타일로 어, 그걸 다 해주게끔 그렇게 아이템을 짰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아시아 저개발 국가에 일 년에 하나씩 신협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것은 꼭 간판에다 한국형 신협이라는 말을 넣어서 우리 한국 신협이 이렇게 발전했다.
음.
어, 세계 사 위니까 신협으로서는.
아. 네. 어, 대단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의 경우에 신협을 만들 일이 별로 없는 나라 같으면 교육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신협들 구성원들에게 우리 한국에서 한 일들에 관한 교육을 계속적으로 시켜서 초창기 교육으로 인해서 제가 감동을 받았듯이 그들에게도 우리 신협이 이런 철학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일러주고, 어, 정말 문턱이 없는 그리고 희생과 봉사적인 조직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교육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그런 교육 비용을 우리가 다 전담해 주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네. 군산과 고향 군산과 우리 전북에 대한 애정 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아, 십이월에는 주변의 어려운 분들과 함께 따뜻한 여러분의 마음을 좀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